정보서비스 부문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공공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한국수력원자력 수상기관 한국수력원자력, 공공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경상남도 공식블로그 경남이야기 수상기관 경남도청, 기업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삼성서울병원 공식블로그 수상기관 삼성서울병원 그리고 수상기관 피씨엔, 기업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엘지케미토피아 주식회사 이롭게, 방송신문 분야 최우수상 케이비에스엔 수상기관 케이비에스엔, 방송신문 분야 최우수상 경남이야기 수상기관 경남도청.
한국수력원자력, 경남도청, 삼성서울병원, 피씨엔, 이롭게, 케이비에스엔, 경남도청 관계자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국수력원자력 관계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공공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한국수력원자력 수상기관 한국수력원자력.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에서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십이 회 웹어워드코리아 대한민국 웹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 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경남도청입니다. 공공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경상남도 공식블로그 경남이야기, 수상기관 경남도청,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삼성서울병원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삼성서울병원 공식 블로그 수상기관 삼성서울병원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피씨엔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삼성서울병원 공식블로그, 수상기관 피씨엔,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롭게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최우수상 엘지케미토피아 수상기관 주식회사 이롭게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케이비에스 N입니다. 방송신문 분야 최우수상 케이비에스 N, 수상기관 케이비에스 N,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경남도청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방송신문 분야 최우수상 경남이야기 수상기관 경남도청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수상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미디어 정보 서비스 부문 추가 시상이 있겠습니다. 인터넷 서비스 분야 최우수상 케이지 이니시스 유학비 안전결제 서비스 수상기관 주식회사 디앤디랩. 인터넷 서비스 분야 최우수상 올레비즈 유캐스트 수상기관 에비션. 취업정보 분야 최우수상 취업포털 커리어 주식회사 커리어넷. 취업정보 분야 최우수상 잡코리아 수상기관 잡코리아. 전문정보 분야 최우수상 공채명가 사람인 수상기관 사람인 에이치알. 전문정보 분야 최우수상 계란정보 포털 에그로 계란자조금 관리위원회입니다.
주식회사 디앤디랩, 에비션, 주식회사 커리어넷, 잡코리아, 사람인 에이치알, 그리고 계란자조금 관리위원회 관계자 여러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디앤디랩에 대한 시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넷 서비스 분야 최우수상 케이지 이니시스 유학비 안전결제 서비스 수상기관 주식회사 디앤디랩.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에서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십이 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에비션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인터넷 서비스 분야 최우수상 올레비즈 유캐스트 수상기관 에비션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커리어넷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안 오셨습니까? 그러면 잡코리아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취업정보 분야 최우수상 잡코리아 수상기관 잡코리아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계란자조금관리위원회입니다. 전문정보 분야 최우수상 계란정보포털 에그로, 수상기관 계란자조금관리위원회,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미디어 정보 서비스 부문 추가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에스엔에스 분야 최우수상입니다. 오뚜기라면 공식 페이스북 오뚜기네 라면 이야기, 주식회사 오뚜기, 주식회사 이너스 커뮤니티, 하이트 진로 페이스북의 하이트 진로, 주식회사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 한화그룹, 수상기관 한화그룹. 매거진 분야 최우수상에는 컬처앤 매거진의 주식회사 아트앤플러스입니다.
주식회사 오뚜기, 주식회사 이너스 커뮤니티, 하이트진로, 주식회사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 한화그룹, 주식회사 아트앤플러스 관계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뚜기 관계자 오셨습니까? 네, 시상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 분야 최우수상 오뚜기라면 공식 페이스북 오뚜기네 라면 이야기, 수상기관 주식회사 오뚜기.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에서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십이 회 웹어워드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너스 커뮤니티입니다.
안 오셨고요.
하이트 진로 계십니까?
하이트진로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시죠? 네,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 네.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분야 최우수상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에 대한 시상입니다. 에스엔에스 분야 최우수상 하이트진로 페이스북, 수상기관 주식회사 디브로스 크리에이티브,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하호 그러면 아티플러스신가? 네, 이어가겠습니다.
매거진 분야 최우수상 컬처앤 매거진 수상기관 주식회사 아트앤플러스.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